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이 없다. 내 동무 어디 두고 이 홀로 앉아서 이 일 저 일을 생각하니 눈물만 흐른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방금 현제명의 고향 생각을 불렀습니다. 네, 이 가곡이 정말 참 애절한 가사를 담고 있습니다. 현제명 선생님이 미국 유학 시절에 아마 곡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귀국 후에 1931년도 출판된 현제명 작곡집에 제1집에 이 고향 생각이 수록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제명 선생님은 1923년 미국의 유학 당시에 네, 고국을 그리워하면서 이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당시는 그 일제시대가 아니었습니까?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잃고 얼마나 참 나라 잃은 백성이, 나라 없는 백성이 서럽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민족의 슬픔과 또 나라 사랑을 이 곡에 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가사를 읽어보면은 참 애절하고도 또 정감이 가는 그러한 그 가사고 또 곡입니다. 이 곡은 또 쉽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에 아마 꼭 등장하는 곡이 이 고향 생각이 되겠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뒤에 지금 뭐 국기가, 태극기가 있는데 항상 나라가 잘 돼야 된다. 요즘 그 나라가 조금 이렇게 좀 복잡하고 좀 뒤숭숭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튼튼히 서고 잘 돼야 되는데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네, 나라가 잘못되면은 정말 백성이 서러움을 당합니다. 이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가 되어서 얼마나 진짜 고통을 많이, 많이 받고 서러움을 많이 받고 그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보면은 상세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하여튼 이제 설을 앞두고 고향 생각이 많이 나는 이때 이 곡을 부르니까 더 또 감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곡을 테너 박세원 교수가 부르겠습니다. 박세원 교수는 서울대 음대 교수로 계시다가 아마 퇴직을 하셨을 겁니다. 저는 뭐 저하고 한 번도 뭐 만나 뵌 적은 없지만은 그 박세원 교수가 이 노래하는 자세가 참 그 진지하고 참 좋습니다. 저는 그런 그 진지한 자세, 진지하게 이 가곡을 대하는 태도를 참 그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멋있게, 이 자태가 참 멋있거든요. 멋있게 부를 때 감동을 줍니다. 이 음악이라는 것은 또 무대에서 노래할 때는 청각적임과 동시에 또 시각적입니다. 보기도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무대에 서거나 앞에 나와서 할 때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이게 하나의 전체가 음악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표정 하나하나. 그래서 노래도 멋있어야 되지만 이 서 있는 자세라든지 이게 다 자태가 멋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감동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네, 박세원 선생님은 또 목소리도 참 좋으시고 정말 그 한국의 대표적인 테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테너 박세원 교수가 부르는 현제명 작시, 현제명 작곡 고향 생각을 들어보시겠습니다.
해는 져서 어두 운데 찾아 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이 없다. 내 동무 어디 두고 이 홀로 앉아서 이 일 저 일을 생각하니 눈물만 흐른다. 고향 하늘 쳐다보니 별떨기만 반짝 거려 마음 없는 별을 보고 말 전해 무엇하랴. 저 달도 서쪽 산을 다 넘어가건만 단잠 못이뤄 애를 쓰니 이 밤을 어이해.
네, 현제명의 고향생각 박세원 교수 목소리로 들어봤습니다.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이 없다. 내 동무 어디 두고 이 홀로 앉아서 이 일 저 일을 생각하니 눈물만 흐른다. 고향 하늘 쳐다보니 별떨기만 반짝거려 마음 없는 별을 보고 말 전해 무엇하랴. 저 달도 서쪽 산을 다 넘어가건만 단잠 못 이루어 애를 쓰니 이 밤을 의해. 지금 이 시인은 이 일 저 일을 생각하니 눈물만 흐르고 지금 단잠을 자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그 단잠을 못 이뤄가지고 애를 쓰고 있는데, 예, 우리가 국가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이런 일은 없애야 되겠습니다. 잠이 잘 오고 행복한 나라, 행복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